저는 현재 이제 방학을 맞이한 대학생이고
저는 뭐 경영학과 공부하고 있습니다.
가야금 연주자입니다.
저는 54세 양재혁 성악가입니다.
예전에 안중근 의사 기념사업회라는 단체가 있는지도 몰랐었고,
친구를 통해서 이 협회에 들어오게 됐는데,
첫인상은 정신없었다.
가족 같다가 아닐까 싶습니다.
기념사업회 참여한 동기?
네.
여기 기념사업회에 참여한 동기는 의무감이랄까요? 그래야 할 길.
그때는 사실 사업회보다는 해설이라는 활동에 관심이 있었기 때문에 지원을 하게 되었어요.
안중근 의사의 정신을 많은 사람들에게 알리려고 노력을 하고 있었구나라는 거를 기념사업회를 소개받은 이후에 알게 되었습니다.
너무 오래전이라 기억도 잘 안 나는데
위인전에서 처음 접했고요.
우리나라의 독립운동, 독립투사라는 위인이라는 것을 어려서 접했죠, 처음.
순수한 마음, 안중근 의사를 기리는 그 순수한 마음 하나로 본인이 가진 최대치를 발휘해서 사람들에게 이 역사라든지 독립, 평화의 가치를 전달하려고 하는 모습들이 되게 독립군 같은 모습이다라고 <laughs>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 기념사업회가 갖고 있는 진실성, 그 다음에
안중근 의사가 마지막 순간까지 염원했던 동양평화 정신을 많은 시민들, 특히 청소년과 청년들, 젊은 미래 세대들에게 전달하기 위해서 다양한 사업들을 진행하는 단체입니다.
그래서 안중근 의사가 바라는 독립, 진정한 독립.
마음이 동하고 거기에 생각이 같이 돼서
이제 많은 사람들과 다시 푸른 꿈을 꾸고 싶습니다.